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네, 여러분,
오.
지금 복수할 겁니다.
<laughs> 뭐, 뭐, 뭐죠?
끼야 몰래 끼야 계정으로 도전하기.
어?
어, 뭐야?
어?
신규 이벤트?
뭐야 이게?
어, 지금 돼 있는데요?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건데? 클래시 도전?
뭐야? <laughs> 아, 벌써 일 패 했네요.
아, 아닌데요? 일 승 지금 했는데 일 승 일 승.
아니, 일등인데?
패 안 했어요.
아, 일 패 아니에요?
패 안 했어요, 지금.
아, 아니요? 오, 끼야님 한번 이겼는데 제가 한번, 아니 뭔지 모르겠지만 끼야 덱으로 해보죠.
오. 오, 오, 지금 바로 가나요?
이건가요? 클래식 도전?
네, 클래시 도전.
맞는 거.
보석 열 개가 들어간다는. 오, 몰래 클래시 로얄 하는 건가요?
네.
복수하는 건가요?
네. 어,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오, 상대방 트롤.
저 뭐 하는 거예요?
어, 뭐야, 상대방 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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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블린도 go go go.
저 왜, 왜 저런 거예요 지금? 저 뭐 하는 거예요?
몰라요. 지금 낭비한 거예요, 지금 막.
저 뭐 하는 거예요?
오케이, 고맙대요.
고마워요?
몰라요.
뭐 지려고 하는 건가?
네, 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 게이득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오, 예.
어, 그래.
우우우.
오, 마음대로 하세요.
어, 뭐야 이거?
오, 그냥 내주는 겁니까?
어, 그냥 이거 기득? 그냥 이득?
네. 그냥 이득 보는 겁니까? 원래 몰래 하려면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기량 지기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복수하려면?
아, 이겨야죠 그래도.
아, 그쵸. 몰래 하는 거니까 그래도. 네. 오, 예! 스트라이커! 오, 마린 바로.
벌써.
그러니까 질, 질 때마다 한번 로기가 한번 바꾸는 걸로.
그냥 바로. 오케이. 자, 그러면.
끼야. 솔직히 근데 이거, 이거 이겨주면 끼야한테 좋은 거 아닙니까?
네, 그쵸. 좋은 거죠.
응.
오케이. 오, 클론 상자, 클론 상자.
오, 그래, 그래서 뭐 열어보고요 중간에.
응, 야, 야, 야.
그, 그, 그 홈으로 가야 돼, 홈.
어, 그래서 모연서 보이고 전설 나오면 완전 진짜 너무 잘해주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어, 무료 상자 먼저 열어보죠. 여기서 절로, 전설 나오면? 네, 그러니까요.
바로 가시죠.
네, 두 번째 판.
아니, 두 번이나 이겼어 벌써.
음. 이러다가 십이 승 가는 거 아닙니까?
어, 가스트? 가스트.
어, 어, 얘는, 어, 뭐 한국분이에요. 가스트, 가스트.
네, 가스트, 가스트, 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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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깨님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말이니?
아, 지금, 어, 지금 멀리 가 있어요.
어, 멀리 가있습니까? 아, 그렇군요. 이렇게 좀 크게 말해도 되겠네.
네. 네.
네.
오케이, 지금. 어, 마녀.
오, 마녀.
마녀라.
호그라이더 바로 띄워주고.
바로
오케이.
그리고,
고블린통 바로 같이 가고요.
호블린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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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했어요.
오, 일 번. 오, 화살 잘못했어. 맞아, 실수했어.
실수했어요. 죽었어요.
저 거기다 임페를 깔으시면 일법한테 맞으실 수 있잖아. 오, 일법, 일법 안 까. 오, 그죠? 오, 이걸 안 끌렸어, 일법. 어, 무덤, 무덤, 무덤.
어, 어우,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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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오늘, 오늘,
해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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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운대 가죠.
어, 해보네, 해보네.
가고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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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어, 지금 마리아님 지금, 어, 지금 마리아님 지금, 어, 지금 장난 아닌데 지금 마리아님.
오우!
오, 저거 왼쪽 타워 그 로켓
오, princess 좋아요.
네, 기다립시다.
날아가니까 저거 네 오른쪽 타워를 노려야 돼 이제.
기다려. 기다립시다. 우주방어 한번 갑시다.
오, 지금 마리아님 죽으신 것 같아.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클래식 도전 느낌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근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공격 안 해도 돼요.
네.
공격 안 해도 돼요.
Princess.
네, princess.
어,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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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princess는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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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아, 아직, 아직, 아직 기다려요.
아, 기다려.
고블린 갱으로 한번 꼭 양쪽으로 가주고요.
네.
저희 지금 로켓이 있습니다.
근데 princess가
Princess 한번 고블린 통 가고요.
잣나무.
어우, 좋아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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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잣나무 좋습니다. 잣나무. 오케이.
네, 기다려요. 어, 임페리얼 타워 좀 막아주고요.
임페리얼 타워.
오, 라바.
오, 나이스 타이밍. 오케이. 자, 해오는 대로 잘라줍니다.
네.
오, 오, 지금 좋은데요?
어, 어, 뭐? 쟤 뭐예요? 쟤 이상, 이상, 이상하게.
잘 맞았어.
좀 약간 좀 이상한데, 쟤?
오, 어. 어, 마리아님 잘하시는데요? 지금 느낌 좋아요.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죠, 저 친구?
어, 아니겠죠?
이렇게 안 보여줘요. 안 보여줘야 돼요.
아, 안 보여줄 겁니다. 안 보여줄 겁니다. 고블린 갱
유닛들만 있게 해줘요.
네.
꺾어주고요. 또 왔을 때 바이바이 해주고요.
어, 네, 바이바이 해주고요.
해주고요. 바이바이 해주고요.
갑시다. 포블린통 갑시다.
어, 고블린 통으로 한번 깨줄까요? 아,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됩니다.
네, 저거 타워 하나 나왔고.
나왔고요. 아우, 또 느렸어. 우주방어 갈게요. 우주방어.
오케이.
네.
우주방어.
Princess. 어, 이제 이거 잘 막아야 돼.
어.
이거 잘 막아야 돼요.
아, 괜찮습니다. 좀 어그로 끌어주고요.
이거 잘 막아야 돼요.
왜, 왜 자꾸 한 번씩 늦을까요, 지금?
오케이. 통나무. 통나무 굴려주고.
네, 여기서.
오케이. 어, 무덤 저거 오토바이 저거 무덤.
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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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유, 고블린통 써야 돼요.
아, 그, 저거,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고블린통 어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고블린통으로 좀 막아줘요.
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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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좀 막아줘요. 어.
타워 위험해요. 타워 위험해요. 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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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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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괜찮아요.
후.
바이바이.
오,
오, 지겠네.
오.
오, 설마, 설마, 설마 이걸? 이걸?
구, 팔, 칠, 육, 오, 사,
마리아님이 이걸? 와, 이겼어. 와! Oh my god, 이겨버렸어. Oh my god, 이겨버렸어. 와우, 마리아님. 지금 장난, 진짜 장난 아니지, 진짜 장난.
삼승!
삼승 바로.
삼승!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클래시 도전 십이 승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 삼승.
오, 삼승.
오.
오, 질 때까지.
마리아님 또 가십니다, 지금 마리아님.
어.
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 누군가 지켜보고 있어, 지금.
네.
오, 한 명.
어, 지켜보고 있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립시다.
Princess 빼요.
음.
반대편으로. 오케이.
오.
저 임페리얼 타워 어디도 어, 와, 상대방 대박이에요. 어, 와, 상대방 대박이에요. 와.
어, 날 건드렸어 지금.
근데 지금 킹타워 건드렸어요.
뭐야, 날 왜 건드린 거야 도대체.
오, 근데 상, 지금 마리아님한테는 이득이죠.
음.
광부로 princess를 자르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킹타워를 걸, 건드려가지고 엘릭스 빠졌고요, 상대.
아우, 와우. 맞았고요 지금.
아, 법사 나갔지만
어이구, 법사가 나오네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때리죠.
괜찮아요.
한 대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블린 한 명 때려요.
근데 자이언트가 몸빵돼서 어떡하지?
지금 마리아님이 이걸 잘 막으셔야 됩니다.
몸빵돼서?
지금
네,
네, 압니다, 압니다,
이거를.
자이언트를.
어, 저 princess 죽는데?
압니다.
마리아님?
아니, 지금, 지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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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마리아님 저 princess 죽는... 어, 안 죽네?
안 죽어요. 네, 막았어요.
오!
자이언트 몸빵.
어, 저거 막아야 돼요.
네.
어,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고, 고. 어, 삐꾸삐꾸?
아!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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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어, 그,
저기가 더 많이
괜찮아요.
안심을 하고
발랐어.
네.
계시는, 지금 마리아, 어.
오, 발키리.
오, 오, 발키리.
네, 일명 가키리죠, 가키리.
오, 발키리. 한번 밀어주고요.
한번 밀어주는 겁니까?
네, 한번 뒤로 좀 밀리게 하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저, 저 princess 잘릴 것 같은데?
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잘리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박쥐.
어, 박쥐 맞으면 더 많이 아파요?
어쩔 수가 없.
네.
네.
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아니, 뭐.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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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통나무, 어, 레슬리.
어, 법사.
Princess.
인센.
와, princess 꽂히고요.
Wow.
계속 때립니다, princess.
계속해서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한 대 더 때릴 것 같죠?
네, 좋아요.
그쵸.
오, 구십이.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저긴, 저긴 나갔어요, 나갔어, 나갔어.
임페리얼 타워 막아주고요.
오케이, 해고군대.
네, 네. 괜찮아요. 앞으로 밀어주고.
오케이, 밀어주고. 어, 마리아님 침착합니다.
저기 터져요, 터져요.
역시.
통나무 걸리면.
지금 아직 안, 안, 돌, 안 굴립니다.
저 마리아님 반대로 뛰시죠, 반대로.
기다려야 돼요.
지금 왠지 일 대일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이쪽으로?
네. 저 맞고. Princess, 그렇죠. 오케이. 마리아님 좋습니다.
프린세.
지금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얼음 마법사가 있네요.
오케이, 임페리얼 타워 두 개.
아니, 우주방어 가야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임페 한.
자, 저거 왠지 터질 것 같으니까 반대로 계속 뛰시죠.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계속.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고블린 날려, 날려, 날려.
오, 가고요.
천천히, 천천히. 고블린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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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쪽으로 Princess 가시고요.
오, 아니, 저기, 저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타워 나갔어, 타워 나갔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나갔어요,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유, 여유 가지세요. 마리님 여유 가지세요. 오케이, 통나무 굴려주세요. 통나무 거기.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마리아님.
우와.
와, 이거 지금 몇 승일 거야, 지금?
사 승, 사 승.
와.
마리아님 진짜 잘하셔.
이거 이성 맞아요?
괜찮아요, 느낌이.
오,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괜찮은데요 지금?
이 십이 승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사스
진짜?
이십이 승, 이십 승.
사스. 근데 가면 갈수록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 이, 삼, 사, 오,
아, 진짜요?
처음에는 뭐, 네, 가뿐하게 뭐
칠, 팔, 구, 십.
아, 진짜요?
가질 수도 있는 건데, 네, 그쵸.
제가 지면 바로 로기 가는 겁니다.
아우, 저 너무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네, 네, 맞아요.
이거 십이 승인데요? 십이 승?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맞아요? 이거 토너먼트?
네, 십이 승이에요.
기다립시다.
클래식 도전이에요, 클래식.
그래, 기다립시다.
아.
오케이. 자, 법사 레벨 칠 렙.
어, 법사 나오고요.
토너먼트 기준으로 레벨 칠 렙이죠.
네.
갑시다.
이쪽 바로 가고, 고블린통.
고블린통 빠지는 순간 바로 갑니다, 마리아님.
네.
오케이, 상대방 막을 걸, 막을 거 없나요?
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오오오, fireball.
오, fireball.
파이어 낭비했나요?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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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마리아님 위험합니다. 와우.
Good 타이밍.
오, 마리아님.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
네, 잘 막았어요.
오, 고블린 한 명만 살았어요.
네. 괜찮아요.
근데 죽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뭐?
Princess 때 프리 딜.
오!
프리딜, 프리딜.
어.
어, 뭐야, 쟤.
어, 가드, 가드.
어, 가드. 가고요.
아.
어그로 끌어주고.
오케이, 가드. 오, 세대 맞죠? 네, 세대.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세대.
지금 기다렸다가 나오자마자 바로 왼쪽 치기.
오, 긴장돼, 긴장돼. 오케이, 바로 왼쪽 치기.
왼쪽 갈지 오른쪽 갈지 모릅니다. 어, 좋아요.
어, Dark Prince buff 됐죠?
아, 뭐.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쪽 가고요.
저 어떻게 막을까요, 마리아님 이거? 오, 복제!
어, 복제로
어, 그런 통나무.
오케이, 갓나무 굴려주고요.
굴려주고요.
왜 아무,
지금 왔을 때 이쪽에서 뒤로 백치기.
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지금.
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지금.
와! 와, 마리아님! 오!
아, 아직 카운터 아니야.
마리아님 지금 상승세 타고 있는 거 같죠? 그쵸, 지금? 오, 네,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기다려요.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어, 로켓? 지금 로켓 안 소용했어요, 지금.
괜찮아요. 로켓 안 세야 돼요.
로켓은 필살기입니다, 필살기.
네. 비쌀. 보여주면 안 돼.
대박.
어, 어, 좋아요.
오, 따그리. 아, 따그리 아니야.
Dark Prince.
저, 다크블, 오, 쌍프리스,
오!
쌍, 쌍,
쌍프린스.
쌍프덱이네.
쌍, 쌍덱, 쌍덱. 뭐 쌍덱 좋아요. 이쪽으로 좀 끌어주고요.
아, 쌍프덱.
끌어주고, 통나무로 한번
와, 저거 되게 강하죠, 쌍프린세스.
오,
오, 힐!
가지고.
예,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해골군대.
와, 해구군데. 마리아님, 이거 왠지 일 대일 가야 될 것 같아요.
해골군대.
일 대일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Princess 두 명!
오, 두 마리? 두 마리 사셨죠? 설마 엘릭스 없을 거예요.
없어요.
법사 나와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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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없어. 법사 나오고 뭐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요. 아, 뭐 괜찮아요. 그래도.
오케이. 이 저거 잘 막아주면 마리아님 아주 오케이.
네, 외곽 막아주고. 어, 저기 왜, 왜 오죠? 저기?
저기 그냥 방어하려고, Princess 방어하려고.
아, 어, 뭐 괜찮아요. 네.
어, 법사.
이제 여기서 princess로 좀 해주고.
저 몇 대만 때려주면, 아, 로켓이죠? 일 대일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상관없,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로켓
지금
로켓, 로켓, 로켓.
한 방으로
로켓, 로켓 나왔습니다.
아, 방어 가야죠 이제.
Two 크라운 가시죠. 크라운 상자 모으려고. 크라운 상자를 위해서.
아, 오케이.
크라운 상자를 위해서.
이쪽 고블린통 한번 던져주고요.
오케이. 상대방 당황했죠 지금.
당황했고요.
오케이, free deal two 크라운. 오케이, 마리아님 한 번 더 승리. 장난 아닙니다. 마리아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대로 바로 십이 승 갑시다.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오케이, 오 승 달성하셨습니다.
오십이가 이거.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오!
한번 해볼래요?
아, 미니 한번 해볼래요?
안 돼요.
아, 미니,
<laughs> 이거,
네, 네,
미니 아니.
이거
네.
오케이, 알았습니다.
위험합니다.
네.
잘할 수 있죠? 지금 상승세를 잘 타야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제가 지고 한번 할래요?
아, 마리아님 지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리아님 줘야 돼. 마리아님 줘야지.
네, 지고.
약간 좀 뭔가 지금 제가 하면 흐름이 끊기잖아요. 마리아님은 지금 그 상승세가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저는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면 바로 로기 가는 걸로.
오케이, 네.